자, 문제를 봅시다. 역시 그림부터, 그래프부터 좀 그려놓고 문제를 푸는 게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프부터 좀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그래프가 슉, 그리고 슉, 뭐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음, 조금씩 넓어진 꼴인데, 그치? 음. 뭐 이런 식이 돼 있어. 자, 요 오른쪽에 있는 함수가 y는 이의 x제곱이고, 요 왼쪽에 있는 함수가 y는 십육의 x제곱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어, 그래놓고 지금 문제 조건에서 A라는 점의 좌표가 주어진 상태야. A가 몇이냐면은 육십사 이의 육십사 제곱이라고 되어 있고, 자, 거기서 x축에 평행한 선을 갖다 그려서 얘를 갖다가 이 점을 피 원이라고 한다는 거고, 그리고 또 요 점에서 피 원에서 y축에 평행한 선을 갖다 그려서 어, 이 점을 갖다가 큐 원이라고 하고, 야, 원 패밀리지. 자, 그리고 얘 여기서 다시 x축에 평행한 선을 그려서 얘를 갖다 피 이라고 하고, y축에 평행한 선을 그려서 큐 이라고 하고, 이런 짓을 계속 한다는 거지. 피 삼이 될 것이고 큐 삼이 될 것이고, 뭐, 그치? 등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계속 한다는 거지. 자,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 어, 이때, 이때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어, n번째에, 어, Q란 점이 있을 텐데 그걸 큐엔이라고 했을 때, 그놈의, 이놈의 X좌표 있잖아. 이놈의 X좌표를 엑스엔이라고 한다는 거야. 엑스엔 이라고 했을 때, 자, 엑스엔이 K분의 일을 만족하는, 어? 어, 이걸 만족하는, 어, 만족하는, 하는 n의 최소가 n의 가장 작은 값이 육이 되도록 할, 하는 자연수 k의 개수야. 뭐라고? 자연수 k의 개수야. 사실 이 문제도 좀 쉬운데 요 조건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몰라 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 요것 때문에 이 문제를 선택했는데 사실 별거 없죠. 일단은 얘를 좀 얘기하기 전에 얘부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겠지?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니? 일단 큐엔의 x좌표인 엑스엔을 찾아야겠지. 이 말뜻이 뭐야? 엑스엔. 음, x좌표가, x좌표가 n의 관계식으로 표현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x좌표를 n의 관계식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동일한 규칙이 반복되니까 우리 역시 규칙, 그 규칙 찾기, 어? 단계별로 가보는 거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런 식으로 가볼 텐데, 자, 그러기 전에 앞서서 그럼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니? 피 원 찾고 큐 원 찾고 피 원 찾고 피 투 찾고 큐 투 찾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텐데, 이때 어, 우리는 x좌표만 좀, 좀, 좀 집중할 텐데, 그때 말이야, 아무튼 우리가 이 피 원을 찾는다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게 뭐겠어? 이놈 A점의 Y좌표와 피 원의 Y좌표가 같다. 이걸 쓰게 될 텐데 얘는 밑이 이인데 얘는 밑이 십육이니까 연산하기 조금 힘들어지잖아. 그래서 따라서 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십육이라는 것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사 엑스 제곱 이렇게. 그치? 그럼 따라서 우리가 자, 요때 이 x의 값이라는 것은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요 값이 누군가 있을 텐데, 자, 어떻게 된 거야? y가, 이놈의 y좌표가, 어, 이놈의 y좌표가 이의 육십사 제곱이 되는 순간이니까, 여기다 써볼까? 그럼 이놈 y좌표가 이의, 어, 이의 육십사 제곱, 이 y좌표가 요거니까, 어, 되는 순간에 x의 값이 바로 요놈의 x좌표, 큐 원의 x좌표가 되겠네. 됐니? 되겠어? 그러면은 자, 얘를 갖다가 자, 밑 똑같으니까 어? 우리가 육십사는 사 엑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를 넘겨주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 사분의 뭐가 되는 거야? 육십사. 이게 될, 될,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 이걸 갖다 연산해 가지고 얘를 십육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규칙 찾을 때는 말이야, 가능한 연산을 안 하는 게 좋아. 그래서 따라서 요놈의 x좌표를 보니까 이놈의 x좌표는 지금 뭐가 되는 거지? 사분의 육십사가 될 거지. 그치? 그럼 이제 우리가 자, 그 다음 x좌표를 찾기 위해서 자, 일단 여기 위에 있는 점과 요 점의 y좌표 똑같다를 이용해서 이걸 또 여기다가 넣어봐야겠지. 요 함수에다가. 그럼 넣어본다고 하면은 자, 이걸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이의 사분의 육십사 제곱 이게 될 것이고, 그치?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요놈 어? y좌표가 얘가 되는 순간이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자, 여기다 그냥 연산할게. 이의 사분의 육십사는 이의 사 엑스 또 이렇게 되고 밑 똑같으니까 사분의 육십사는 사 엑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은 x는 사의 제곱분의 육십사 이게 되겠지. 자, 이쯤 왔으면 이러면 아마 눈치챌 것 같아. 요놈의 큐 원의 x좌표는 사분의 육십사고 큐 투의 x좌표는 사의 제곱분의 육십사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어? 뭐야? 일이니까 일 제곱이고 이니까 이 제곱. 그치? 그럼 얘 안 해봐도 되겠지. 얘는 세제곱분의 어? 육십사 이런 꼴이 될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보시는 것처럼 규칙 찾을 때는 가능한 연산을 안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규칙이 좀 쉽게 보여. 그치? 그래서 초등처럼 일이니까 일, 이니까 이, 삼이니까 삼 이런 식으로 찾아나가면 될 거 아니니?
그럼 따라서 큐엔의 x좌표니까 일이니까 일 제곱, 이니까 이 제곱, 삼이니까 세제곱이라면은 n의 x좌표는 n제곱이 되겠지. 그럼 따라서 엑스엔은 뭐가 된다는 거야? 엑스엔은 사의 n제곱분의 육십사 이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그치? 어렵지 않지? 자, 여기까지는 아마 여러분들 다 수월하게 잘 왔을 거라 선생님 믿어. 자, 그런데 우리가 결과적으로 지금 얘야, 얘. 얘를 한번 다시 써볼게. 그렇다면은 엑스엔제곱이 k분의 일보다 작아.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최소값이 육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k개수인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얘를 여기다 넣어보면은 좌변 엑스엔 자리에 사의 n제곱분의 육십사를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는 k분의 일이라는 이런 식을 달아주게 될 텐데, 자, 다시 한번 본다면은 얘를 만족하는 어? 가장 작은 n이 어? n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가장 작은 n이 육일 때, 육일 때가 마지막으로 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n의 값이 된다 이건데, 요 조건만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면 될 텐데, 그치? 어? 선생님 이거 연산합니까? 아, 뭐 연산 자체가 아예 안 되잖아, 그치? k가 뭔지도 모르는데, 그치? 요것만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 그치? 이게 별거 아닌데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걸 조건을 수식화를 못 시키더라고. 그러니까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n이 육이라고 한다면은, 좀 생각해 본다면은, 어? 우리가 육일 때 이 부등식, n이 육일 때 이 부등식이 마지막으로 참이 된다는 거니까 n에다 육을 대입해 보면은 사의 육 제곱분의 육십사, 이 k분의 일, 이것은 참이 되겠지만, 어? 이게 마지막 가장 작은 육이었기 때문에 n이 오일 때는 이 부등식이 참이 돼, 안 돼? 즉 대입해볼까? 사의 오 제곱분의 육십사, k분의 일, 이 부등식이 참이 돼, 안 돼? 참이 안 된다는 거야. 이걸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야. 즉, 어? 이 자식이 k분의 일보다 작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 맞아? 어? 그럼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어? 자, 이 부등식을, 음? 이 부등식을 참으로 만족하는 마지막 n이 육일 때가 참이구나, 이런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만 잘 정리하면 돼. 그럼 이건 잘 정리가 됐으니까, 참인 건 잘 썼으니까 참이 아니다 요 거지 같은 조건을 어떻게 좀 처리해야 될 텐데, 우리 항상 수학 문제 풀 때 참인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지 안 꼬이게 되는 건데, 참이 아니다 이런 게 나오니까 우리가 조금 당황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어? 얘를 참의 부등식으로 바꿔주자 이거야. 지금 요게 참이 아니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자식이 k분의 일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다라는 말은 뭐야? 크거나 같다 이런 말이니까, 그치? 어? 결과적으로 이놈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참이 아니다는 그 말과 똑같은 것은 어? 사의 n제곱분의 육십사가 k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참이다와 같은 조건이 돼버린다고.
됐니? 그치? 그러니까 요것만 잘 했으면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야. 그치? 근데 안타깝게도 요걸 식으로 좀 옮기는 게 조금 힘들어서 틀린 학생들이 좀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제 뭐 다 풀었네. 이제 요거 우리가 정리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자, 요거부터, 요거부터 조금 정리해주고 들어갈까? 얘는 이의 몇 제곱이니? 십이 제곱이 되겠지? 사의 육 제곱이라는 것은 얘는 이의 육 제곱이 될 테니까, 자, 요 일 번 부등식을 갖다 본다면은 일 번 부등식 여기다 이렇게 써볼까? 어, 약분돼 가지고 이의 육 제곱분의 일은 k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일 번 부등식은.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같은 경우는 이의 십 제곱분의 이의 육 제곱 이게 될 테니까 이의 네 제곱분의 일 되는 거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의 네 제곱분의 일은 k분의 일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이쁘게 얘를 갖다 이제 k 부등식 형태로 이쁘게 바꾸기 위해서 양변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보면은 요 일 번 부등식 같은 경우 일 번이라고 써볼까? 일 번 부등식 같은 경우는 k가 이의 육 제곱보다 작다 이게 될 것이고, 자, 역시 양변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보면은 k가 이의 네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k축에 있다 본다면은 이의 네 제곱하고 이의 육 제곱하고 k는 이 자식보다 크거나 같고 이의 육 제곱보단 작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치? 어, 따라서 k는 요 사이에 있는 놈들이 다 된다는 거지. 그럼 따라서 굳이 써본다면 이의 네 제곱이 몇이지? 십육 이상 k는 이의 육 제곱이 몇이지? 육십사 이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응? 되겠어? 그렇죠? 그럼 따라서 자, 요걸 만족하는 우리가 K 개수 찾아주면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어, 여기 등호 있는 거니까 개수는 육십사 빼기 십육 이래주면 그냥 끝나게 되겠네요. 그럼 몇이 되는 거지? 팔, 이 되고 사십팔 이게 되겠지. 되겠죠? 그러니까 뭐 자체가 크게 어렵진 않았을 것 같아. 그치? 요것만 식으로만 잘 옮기면 되는 문제야. 그렇죠? 음, 이해할 수 있겠죠? 어, 요 조건. 자, 뭐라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어, 어, 자연수의 최소값이 육이다. 이 말은 이 부등식은 육일 때는 참이지만 오일 때는 거짓이다. 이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참인 거니까 육 대입하면 이 부등식은 참이 될 것이고 오를 대입하게 되면 이 부등식 요것이 참이 아니다. 즉 거짓이다. 이게 될 텐데 이것을 참인 조건으로 바꿔보면은 이놈이 얘보다 작다가 아, 아, 작지 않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것은 크거나 같다의 조건으로 바꿔주면은 다시 참인 부등식이 나와서 요거 풀면 그만이다. 되겠지? 음, 좋아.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지금 끄도록 합니다. 끌게.